매운맛이라고 다 똑같은 매운맛이 아니다. 은은한 매운맛부터 화끈한 매운맛까지 소비자 기호에 맞춘 다양한 라면 신제품이 올 여름 쏟아지고 있습니다. 매운맛 애호가에게는 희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안녕하세요. 머니투데이방송 이충우 기자입니다. 열은 열로써 다스린다는 이열치열이란 말이 있죠. 한여름 점점 달아오르는 매운 라면 인기를 표현하기 손색 없어 보입니다. 매운맛 라면을 찾는 소비자가 워낙 많다 보니 농심과 삼양식품, 오뚜기 등 라면 빅쓰리가 모두 올여름 매운라면 신제품을 줄줄이 내놨습니다. 가장 최근 매운라면 열전에 참여한 신제품부터 살펴보죠. 흑후추, 마늘, 청양고추를 각각 주재료로 강조한 삼양식품 신제품 삼 종이 한 번에 나왔습니다. 화끈하고 칼칼한 매운맛, 그리고 알싸한 매운맛, 그리고 깔끔한 매운맛을 대표하는 제품들입니다. 삼양식품은 은은한 매운맛까지 매운맛을 총 다섯 가지 종류로 분류한 스파이시 펜타곤 지수를 만들어 소비자 취향 저격에 나섰습니다. 소비자들이 스트레스 해소, 해장, 기분 전환 등 매운맛을 찾는 이유는 다양하잖아요. 맵기로만 경쟁하던 매운 국물라면 시장에서 다채로운 맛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된다는 것이 삼양식품의 설명입니다. 극심한 무더위와 함께 매운맛 라면 경쟁도 절정에 이른 모습입니다. 올여름 매운맛 전쟁 포문을 연 곳은 농심입니다. 가장 먼저 칠월 말에 신제품 출시 계획을 밝혔습니다. 최근 출시가 완료된 신라면 레드는 매운맛 정면 승부를 벌이겠다는 의지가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매운맛의 정도를 수치화한 스코빌 지수가 기존 신라면보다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지수가 높을수록 더 매운데 신라면 레드 스코빌 지수는 칠천오백에 달합니다. 기존 신라면은 삼천사백이고요. 농심에서 가장 매운 제품인 앵그리 너구리보다도 신제품 신라면 레드가 더 맵습니다. 앵그리 너구리의 스코빌 지수 육천팔십보다도 더 높습니다. 라면 마니아들은 신라면 레드가 매운맛 라면 대명사인 불닭볶음면보다 더 맵다고 비교하기 시작했고요. 최근 삼양식품이 맵기로만 경쟁하지 않겠다, 다양한 맛을 제공하겠다고 강조한 것도 경쟁 심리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오뚜기도 이 회사의 매운 라면 대표 주자인 열라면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마늘과 후추를 더한 마열라면으로 소비자 쟁탈전에 뛰어들었습니다. 기록적인 무더위가 연일 이어진 가운데 매운맛 열전이 어느 때보다 달아오른 올 여름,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은 라면 대전 승자가 누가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리빙톡이었습니다.